안녕하십니까. 바이오협회 서정선입니다. 오늘 신년의 자리에 참석해 주신 바이오 기업인을 비롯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새해에는 모든 일들이 잘 성취되시길 기원합니다. 특히 바이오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어려운 걸음을 해주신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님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바이오 산업을 진흥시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김진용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특강을 해주실 박태진 한국 제이피모간 총괄 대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슬라이드를 좀 주실까요? 작년에도 제가 이런 슬라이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예, 이천십구 년에 바이오 산업을 위한 키워드를 좀 정리해봤습니다. 아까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바이오 빅데이터를 위한 그러한 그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규제 혁신입니다. 그래서 바이오 빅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산업을 하려면 이 부분이 여태까지 우리가 경험해보진 못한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게 규제 혁신을 통해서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청년 일자리가 굉장히 문제가 있는데 사실 바이오 벤처들이 여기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어, 얘기하는 어, 십만 명의 data scientist를 만들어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자 하는 것을 계속 추구해 가면서 어, 올해는 어, 또 어, 몇몇 대기업하고 같이 한 이백억에서 삼백억 정도의 그러한 규모로 어, 그러한 그 청년 그 어, 트레이닝 센터에 대한 것을 지금 이제 같이 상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무조건 어, 해외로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globalization으로 가야 되고 또 중국을 이어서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신남방 쪽으로 가야 하는 그러한 부분에서 작년에 우리가 에이비엘 네트워크를 처음 구축했습니다. 에이비엘이라고 하는 것은 Asian Bio Leader Network인데 에, 지난번 수출 회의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에이비엘 네트워크가 현재 팔 개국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십오 개국으로 올해 좀 늘리고자 하는데 에, 좀 도움을 주십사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어, 바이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창업입니다. 새로운 그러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 교육이라는 그러한 어떤, 어떻게 보면 창업이 교육이라는 생각으로 해야 될 것이고 그런 점에서 어, 창업에 대해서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소통을 위해서 우리가 양방향의 어떤 그 소통을 위해서 바이오 티비를 어, 처음으로 일 인 티비를 갖다 저희가 아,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이오는 이제 스피드다. 어, 규제 혁신을 통해서 어, 가야 되는 그 부분과 그리고 어, 이 엔지오라든가 이 모든 것들을 소통을 가지고 이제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번, 어, 지난 이제, 예, 그 결과들을 갖다 한번 성과들을 보면 이천, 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코스피 의약품 지수하고 주요, 어, licensing out한 것을 보면은 여기, 예, 엘지생명과학이 이천삼 년에 팩티브를 가지고 미국의 FDA 승인을 받고, 그리고, 어, 이쪽에 이제 셀트리온이 램, 한국 식약처 허가를 받고 램시마로 받고, 그 다음에, 에, 한미약품, 그리고 셀트리온의 이제 미국 FDA 허가를 받고, 그리고 동아에스티, 그 다음에 유한양행이 올해 이제, 에, 비소폐암, 세포암, 어, 항암제를 가지고 licensing out을 했습니다. 이제는 바이오 산업이 십 조를 돌파하고 수출이 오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더 이상 바이오가 기술이 아니라 이것이 산업입니다. 산업으로 포지셔닝해서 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산업부하고 정말 이, 이 부분을 잘 해가지고 어, 발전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바이오 잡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면, 어, 저희 협회는 이천십구 년에 천육백 명을 양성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천사백 명 정도, 천백 명 이상은 계속 양성을 하고 있는데, 에, 천육백 명을 양성하는데 저희가 볼 적에는 일 년에 만 명 정도의 일을 할 수 있는 data scientist 쪽으로 일을 해나가거나 또는 현재, 에, 그 뭐, 어, 신약이나 이런 쪽에 있어서의 예, 그런 트레이닝을 하는 그러한 트레이닝 센터를 만들어서, 어, 더 많은 사람들을 양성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남방 네트워크는 지금 저희가 미국 바이오하고도 굉장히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지만, 그리고, 어, 오늘 여기 김현숙, 어, 대표님도 오셨지만은 미국 주정부 대표부하고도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일을 하고 있고, 또 스위스 바이오 협회하고도 관계를 갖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가 포스트 차이나로 해서 Asian Bio Industry Leaders Network를 갖다가 여덟 개국과 지금 맺고 있습니다. 이걸 십오 개국으로 확장을 하고 인도, 태국, 말레이시아 이런 쪽으로 확장을 해들어가고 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이천십칠 년에 처음 시작을 해서 이천십팔 년에 엠아이티 등과 같이 그 연계해서 글로벌 창업을 지원했고, 투자 유치를 한 팔백구십칠억 정도를 정부랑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우수한 초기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체계를 하나로 완성을 하는 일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규제 혁신에 대해서는 저희 협회가 신의료기술 심사평가를 개정하는 것과 바이오 기업의 상장 유지 조건을 완화하는 이런 것들을 갖다 하고 있습니다만은 보다 통큰 그러한 규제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규제 혁신, 샌드박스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개인의뢰 유전자 검사 디티씨 등에 대한 그러한 다양한 바이오 산업의 시행 후보군 이런 것들을 발굴할 예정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규제 혁신 쪽으로 해서, 어, 올해 이제 협회가, 어, 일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저희 협회가 한 이, 삼 년 전서부터 뭔가 이제 좀 새로운 그 소통의 창구를 마련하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그, 어, 이제 뭐 재원이라든가 또 이런 것을 따라오는 사람들 이런 것이 이, 그 많지가 않아서 상당히 그 이, 이, 삼 년 동안에 시도만 했었는데 작년에 저희가 아, 이제 방향을 좀 바꿔서 일 인 티비로 하도록 하고 그리고, 어, 한 사람을 영입을 했습니다. 아, 그 사람은 이제, 예, 스물여덟 살의 아주 젊은 사람을, 어, 한 피디라 그래서 저희가, 아, 하, 저, 한상진 씨를 갖다, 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바이오 티비를 저희가, 아, 시연을 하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